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검난이 아니라 이제 경난이라는 그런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경찰의 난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에는 경찰 출신 국회의원이 모두 일곱 명이 있습니다. 사실 경찰 출신 이만희 의원 같은 경우는 이미 그 과정에서 이 자신의 고향일 수 있는 경찰을 비판하는 입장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 필요한 것은 각 전문 분야의 의원들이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경찰 출신들은 이런 경찰의 집단 행동에 대한 그런 입장도 밝히고 또 뒤로 후배들과 소통을 해야 합니다. 또 이 서해 피격 공무원 사건이라든지 이 북한 어부 강제 북송 사건, 여기도 전문가 그룹들이 들어와서 일을 해야 합니다. 경제도 마찬가지고 미디어, 방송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생각보다는 이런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이 하락에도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는 것은 그런 이유입니다. 그런데 오늘 국민의힘 경찰 출신 의원 일곱 명 중 여섯 명이 공동 입장문을 냈습니다. 오늘도 이만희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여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 중의 한 명인 이철규 의원, 그리고 뭐 윤재옥, 김용판, 서범수 등등 이름이 김석기 의원까지 함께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찰의 집단행동을 대하는 경찰 출신 국회의원들은 조금씩 스펙트럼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당 안철수 당에서 왔던 권은희 의원, 권은희 의원은 과거 박근혜 정부 때도 박근혜 정부를 공격했던 그런 전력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민주당과 스탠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권은희 의원은 국민의힘의 경찰 출신 의원들에게 제의를 했다가 거절당한 그런 망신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 아무튼 권은희 의원 언제쯤 스스로 물러날지 모르겠습니다. 국회의원 배지를 유지하면서 당과 전혀 다른 입장을 취한다는 것이 좀 낯뜨겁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만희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경찰 출신 국민의힘 의원 여섯 명을 대신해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찰 출신 국민의힘 의원 여섯 명이 공동명의의 입장문을 냈습니다. 오늘 오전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이 브리핑 또는 뭐 여러 가지 입장 표명을 했고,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대정부 질문에서 이런 집단 행동에 대해서 비판적인 견해를 피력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만희 의원은 윤재옥, 김석기, 이철규, 김용판, 서범수 의원 등 모두 여섯 명 명의의 입장문을 국회 기자회견장에서 발표했습니다. 자, 권은희 의원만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섯 명의 경찰 출신 의원들은 신설되는 경찰국은 경찰의 지휘나 통제를 위한 조직이 아니다. 과거 문재인 정권의 청와대가 비공식적으로 직접 경찰을 지휘 통제하고 엄습한 밀실에서 총경급 이상 인사를 행해왔던 비정상적인 지휘체계를 헌법과 법률에 따라 국민과 언론 그리고 국회가 감시할 수 있는 투명한 행정으로 정상화하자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과거 문재인 청와대는 민정수석을 통해서 경찰을 통제했습니다. 이때 경찰이 어떤 의견을 냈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행안부에 경찰국을 만든다. 지금 법무부에도 검찰국이 있습니다. 또 이 국세청을 컨트롤할 수 있는 기재부에는 세제실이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만 이렇게 커진 권력을 통제받지 않겠다는 것인지, 이런 데 대해서 좀 더 논리적이고 또 감성적인 국민과의 소통이 지금 필요합니다. 국민의힘 경찰 출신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래서 공동 입장문을 낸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들이 입장문 발표와 함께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경찰 출신이니까 경찰과 소통해야 합니다. 자, 친윤석열 그룹으로 묶이는 이만희, 이철규 의원은 가장 적극적으로 이 경찰국 신설에 찬성하고 지금 윤석열 정부를 돕고 있습니다. 자, 경기지방경찰청장 치안정감 출신의 이철규 의원, 경찰청 기획조정관 치안감 출신의 이만희 의원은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을 가까이서 도왔던 측근들입니다. 선대본부에서 총괄 수행단장을 맡았던 이만희 의원은 행정안전부를 이 소관기관으로 둔 국회 행안위 국민의힘 간사로 지금 선임된 상태입니다. 경찰국 신설 여론전에 가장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국회 대정부 질문 사흘째인 이십칠일 국회 사회분야 질의자로도 나섭니다. 이철규 의원은 전국경찰서장 회의 다음 날인 이십사일 페이스북에 경찰들의 집단행동에 우려하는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철규 의원은 경찰은 군과 함께 무력을 수반하고 검찰과 같이 법을 집행하는 기관이다. 어떤 경우든 집단행동은 안 된다. 정부가 경찰의 중립성을 훼손하면 그때 목소리를 내면 된다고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지금 이런 소통, 이게 중요하긴 합니다. 지금 경찰에서 반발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진짜 경찰 중립성, 독립성을 위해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경찰들을 중심으로 한 이 카르텔이 아니냐는 비판을 합니다.
자, 아무튼 지금 국민의힘 경찰 출신 의원들 모처럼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대신 국민의당 출신으로 합당 이후 당내 야당 의원처럼 활동하고 있는 권은희 의원, 아예 민주당과 주파수를 맞추고 있다는 비판을 듣고 있습니다. 자, 이 경찰 출신 국회의원들의 사정을 잘 아는 관계자는 중앙일보에 최근 권은희 의원이 다른 경찰 출신 의원에게 경찰국 신설 반대 의견을 개진하는 토론회를 개최하자고 제안했다가 부담스럽다며 거절당한 일이 있다. 가뜩이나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도 낮은데 집권 초 여당 의원이 직접 윤석열 정부에 반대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지 않을 것이라는 부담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튼 권은희 의원 이럴 거면 그냥 배지를 떼십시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